팔 번 보겠습니다. 오호. 자, 자, 이참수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이동했더니, 어, 이거 되게 중요하다. 이건 뭐 무조건 나오는 거 아닐까? 이참수식이 이렇게 됐대. 헐. 야, 일단 여기서 기본적으로 알고 깔고 가야 될 게 뭐냐면 이 A가 깔고 가야 돼. A가 이야. 왜 그러냐면 평행이동하면 뭐야? X제곱 앞에 계수는 똑같아야 돼. 이해가냐? 그리고 다음 이동하는 건 뭐라고요? 표준형으로 이동하면 좋아. 자, 무슨 얘기인지 해볼게. 뭐라고? 마이너스 이엑스 뿔 일 마일 뿔 일, 그죠? 는 뭐가 돼? 이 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이지. 표준형으로 이동하면 좋다고. 얘가 표준형으로. 자, 요 그래프를 x축으로 m만큼이니까 뭐야? y는 이 배 x 마이너스 m 놓는 거죠? y축으로 m만큼이니까 다시 x축으로 m만큼이니까 x 대신 x 마이너스 m이죠? y축으로 n이니까 y는 그냥 n 이렇게 쓰는 거지? x는 부호 바꾸고 n, y는 그대로 쓰기. 시험 며칠 안 남았어? 그랬더니 얘가 되더래. 자, 표준형으로 이동합니다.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반의 제곱 는 두 배 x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에다 마이너스 십팔 하면 마이너스 십삼 되겠네. 그제? 어. 실수하면 안 되니까 선생님처럼 하지 말고 일일이 이렇게 해. 시간 남을 거니까. 자, 그래 놓고 이제 이거랑 얘가랑 똑같다는 거잖아. 자, M, M 대신에 뭐 넣으면 되냐? 이 넣으면 되겠다. 그지? 이렇게, 여기 필기 잘해야 되죠? N 대신에 뭐 넣으면 되냐? 마이너스 십이 넣으면 되겠다. 그죠? 여기도 마이너스 십이 넣으면 되잖아. 좌변 똑같다니까. A는 이고. 됐냐? 자, 그럼 A 더하기 M 빼기, 뭐야? 빼기 빼기 하니까 사 더하기 십이 하니까 답이 십육 이렇게 되겠네.